어, 안녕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진짜 오랜만에 뭐 이런 날이 오네요. 이제 합격자 인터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일단 제 커리를 full로 들으셨단 말이에요. 그죠?
네.
Full, full로 들으셨단 말이에요. 근데, 어, <laughs> 그러니까 뭐 삼 개월, 한 십사 주 정도 쭉 이제 매주 일 회 등, 등원을 해서 듣고, final까지 듣고 이제 합격을 쭉 하셨는데, 어떻게 제 수업을 선택하게 되셨는지가 좀 궁금합니다.
음, 일단 어머니가 어, 학원 몇 군데를 이렇게 알아보시고 설명회를 들으시고 저한테 이제 설명을 해주셨고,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선생님 수업이 제일 실전 연습이 많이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.
아, 제 수업을 소개해야 된다면, 어, 소개를, 그러니까, 아, 뭐 제 수업 오버뷰를 해주셔도 되고요. 좀 general하게 제 수업에 대해서 overview나 introduction을 좀 부탁드릴게요.
일단은 이 맨 첫, 첫 수업부터 쭉 듣는다고 생각을 하면 처음 육 주 동안은 이제 선생님 수업을 듣고 나서 이제 티에이 선생님들 앞에서 모의 면접을 하게 되고, 그 다음부터는 어, 이제 먼저 문제를 풀고 먼저 모의 면접을 본 다음에 선생님 수업을 듣게 되고, 어, 그래서 이제 티에이 선생님들의 피드백이랑 선생님의 피드백을 둘 다 들을 수 있고, 또 항상 숙제로 한 문항씩 녹음을 해서 전송을 할 수 있다 보니까 그 숙제를 일단 해야 되기 때문에라도 집에서도 더 UD 공부를 자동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전 일주일에 한 번만 들었는데도 계속 다 쭉 들었다 보니까 이것저것 안 해본 주제나 형식이 없어져가지고 좀 더 시험 볼 때도 뭐가 나와도 당황하지 않게 된 것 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그러면 개인적으로는 어떤 부분이 도움이 뭐, 뭐, 한 가지만 말씀하셔도 되고, 뭐, 뭐 두세 가지 말씀하셔도 되고, 이렇게 생각했을 때, 그러니까 결국에는 퍼포먼스인데 수업이니까, 이게 학교가 아니라 학원이니까, 어, 시험장에서 시험을 딱 보고 나서, 어, 아, 좀 잘 봤다. 잘한 것 같다. 어, 이거는, 어, 내가 잘한 것 같아. 이렇게 느끼셨는지, 좀 어려웠다든지, 좀 힘들었다든지, 잘 못 본 것 같다든지, 그 궁금하고, 첫 번째, 두 번째, 이제 돌이켜 보면, 만약에 잘했다고 느꼈다면, 어떤 점이 수업에서 좀 개인적으로 도움을 받아가지고 시험에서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?
일단 그 시험 보고 나왔을 때는 뭐 완벽한 답은 아니었겠지만 그냥 뭐 그럭저럭 괜찮게 한 것 같은데 정도의 느낌이었고,
네, 겸손한 것 같은데. 어쨌든, <laughs> 어쨌든, 오케이.
그리고 일단 아까 말했듯이 첫 수업부터 직접 티에이 선생님들 앞에서 말을 뱉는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확실히 선생님 수업을 쭉 들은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어, 일단 말, 말을 어떻게든 하게 되고, 어, 그리고 되게 다양한 주제를 수업에서 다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 문제를 봤을 때도 딱히 낯설다거나 어렵게 느껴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제가 한 번만 정리를 하고 가면 이제 첫 육 주는 모의 면접을 복습 개념으로 하고 우리가 같이 공부를 하고 내가 뭐 직접 그냥 정답은 이거야 이렇게 말은 해주진 않지만 되게 이제 discussion 수업, 그러니까 대학교 수업처럼 진행이 되고 최대한 이제 학생들이 답을 꺼낼 수 있도록 이제 제가 가이드를 하죠.
음,
이제 그런 식으로 수업을 하고 그 다음에 그것도 그냥 배경 지식 수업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, 모의 면접을 그 다음에 이제 복습 개념으로 하고 그리고 어, 마지막 팔 주는 이제 모의 면접을 먼저 하고 나한테 아무것도 배운 게 없은 게, 아, 상황에서 진짜 실시간 모의 면접을 시험처럼 풀고 그 다음에 제가 한 방에 다 해결을 해주는, 여기서도 그냥 뭐 multi-choice 사지선다 문제 풀듯이 어떤 정답 알려주고 정리하고 끝 이게 아니라 어, 요것도 이제 예습 수업 개념도 이제 토론으로 진행이 되고 여기서도 최대한 답을 끌어내려고 하고 여기서는 이제 제가 다 마무리까지 해주긴 해요. 하지만은 여기서도 이제 토론 수업으로 답을 한 번 더 끌어내려고 하고 뭐라고 얘기했는지 제가 체크해서 수업 안에서도 일 대일 수업처럼 제가 좀 피드백이나 어, 채점을 해주려고 하고 면접관처럼 뭐 요런 부분이 있고, 그리고 또 하나 언급해 주신 게 감사하게 이제 주제를 되게 모의 문제를, 그러니까 기출이랑 모의 문제겠죠. 그러니까 기출이랑 제가 직접 만든 문제 요거를 하기 때문에 풀커리를 들으면 한 삼 개월 정도 들으면 인문학에서 사회과학까지 거의 빠지는 토픽이 있을 수 없게끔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이제 시험을 연습을 해볼 수 있다, 배울 수 있다. 뭐 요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. 그죠? 아유, 감사합니다.
음.
음. 이거는 그냥 바램이지만 궁금한 게 아무래도 연대가 준비 시간이나 색깔이 아주 다르진 않으니까 혹시나 어, 활동 우수형 면접이나 그 국제형 면접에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많든 적든 혹시 좀 도움이 제 수업만 들었지만 다른 전형에서도 도움이 혹시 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좀 궁금합니다.
네. 도움이 당연히 많이 됐고, 일단 그 활동 우수형 면접은 수능 다다음 날인가 그랬기 때문에 막 아주 준비할 시간이 많지는 않았고, 또 하스도 하스 하루 전날이 서울대 면접이어가지고 하스 면접을 따로 막 엄청 준비를 하지는 못하고 가서 봤는데, 일단 영어로 말하든 한국어로 말하든 그 어떻게 답변을 해야 되는지의 그 틀 자체를 다 알려주시니까 그런 뭐 한국어로 대답할 때도 막 하스 면접을 가서도 그런 what, why, how 이런 걸 생각하면서 대답을 하면은 딱 뭘 답변해야 될지를 알게 된 그런 느낌으로 답변을 할 수 있습니다.
음. 그래서 좀 내 수업 특징 중에 어 이제 노하우가 나왔는데 틀, 구조, 구성, 어, 어떤 structure of the answer, 그러니까 안에 컨텐츠는 자유롭게 헤엄을 치더라도 그 수영장의 어떤 구성은 잡아서 얘기를 해야 된다.
네.
이게 시험이니까 반드시. 그리고 그 구성이 제대로 잡혀 있으면 이게 좋은 효과를 주는 게 그 구성에 맞는 컨텐츠를 끌어다가 넣을 수 있게 해준다. 그러니까 컨텐츠도 사실 끌고 와준다. 구성이 되게 올바르면 이제 이런 거를 제가 좀 많이 가르치는데, 그러니까 제가 what, why, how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두괄식으로 얘기하는 거죠. 쉽게 얘기하면. 어, 그런데 이제 요런 부분이 구체적으로 뭐 언어만 달랐지, 어, 면접의 어떤 방식이나 이런 거는 비슷한 부분이 꽤 있었기 때문에 연대 면접 안에서는 뭐 화루든 하스든 그런 부분은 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다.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죠?
네.
그리고 면접 섹션에서 이제 이 부라고 치고 여기서도 상당히 제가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으니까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인터뷰다 보니 제가 질문한 것만 답을 해주셨는데 노파심에 어, 혹시 뭐 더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거나 뭐 그런 게 제가 안 물어봤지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? 면접에 대해서 아니면 제 수업에 대해서?
음, 면접, UD 면접 일반고여도 충분히 할 만한 것 같습니다.
일반고도 실제로 많이 봐요. 통계를 보면은 뭐 특목고, 외고 뭐 칠 정도, 삼십 퍼센트 이상이 일반고 학생들이 유디를 다니고 있어요, 지금.
음,
어, 영어 면접을 할 수 있으면 얼마든지 도전을 하고, 또 제가 당연히 뭐 특목고가 많이 가는 건 당연하니까, 그래도 비율상 comparatively 그건 당연한 거고 that's a given. 근데 제가 뭐 십 년 전부터 원래 또 일반고를 제가 많이 붙입니다. 그러니까 일반고 학생들 합격생들이 진짜 많아요. 제 합격생 중에 매년 비율적으로 나쁘지 않아요. 그건 되게 좋은 어드바이스인 것 같아요. 자, 그럼 요렇게 하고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마워.
네.